자, 7번 해봅시다. Y는 2분의 1 x제곱이라고 하는 2차 함수가 있는데 저 2차 함수를 x축 대칭 이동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, y축의 방향으로 6만큼 각각 평행이동했대. 그렇게 했더니 얘가 됐다 하네. A, P, Q를 구해서 싹 다 곱해라. 자, 그러면은 차근차근 순서대로 따라가 보자. 저 2차 함수를 x축 대칭 이동했기 때문에 x축 대칭 이동했기 때문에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어줘야겠지. 즉 여기에 들어갈 식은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어주면 식이 이렇게 바뀔 것이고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주면은 y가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겠지. 자, 그 다음에 저 2차 함수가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, y축의 방향으로 6만큼. 그러면은 저 x제곱의 계수는 그대로 있고 x 대신에 x 플러스 3이 들어가야 되지. X 플러스 3의 제곱 그리고 그대로 플러스 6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지. 그래서 쟤네들을 토대로 우리가 A, B, C의 값을 계산을 해보면 일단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돼야 할 것이고 그리고 P가 지금 마이너스 P가 3이기 때문에 P 값 자체는 마이너스 3이 되겠지. 그리고 Q는 그대로 6이라는 걸 알 수 있네. 얘네 셋을 싹 다 곱하면 되겠지. 그래서 A, P, Q의 값이 이게 얼마야? 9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겠네. 답은 4번이 되겠지.